히어로 패치 이후에 제가 도로시를 한 번도 안 해봤어요. 패치 전에 깼는데, 자, 우리 패치 이후에 도로시를 한번 지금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아이고 씨, 말이 왜 이래 이거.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 좋아요 버튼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시작 한번 해볼게요. 뭐 일단 데카 다 쓰면 안 되니까 뭐 최대한 한번 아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갑니다. 자, 일단 히어로 도로시가 어떨지를 저도 궁금한 상황이라서 가장 궁금한 게 접니다. 일단 깔끔하게 맥댐은 보이는데, 뭐, 노크리도 맥댐 나오네. Oh my god. Wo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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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ow. 오, yes. 살려줘, 살려줘. 아유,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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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와, 운석이 그냥 폭격기인데요, 님들. 이거 운석이 폭격인데, 제가 봤을 때 이거 이 팔라랑 완전 다른 느낌이라 해야 되나? 아파요, 이거. 많이 아파요. 우와! <laughs> 이 많이 아픈데요. 엄청 아픈데. 야, 똥개야, 너 나랑 놀자, 일단. 자, 걔부터 죽이고 갑니다. 어우, 이렇게 도망 잘 가는데. 빨리 와. Come here 땡기고. 일단 걔부터 참교육 들어갑니다. 자, 걔 보냈죠. 오, 오호, 차차! 좋아요. 오우, 예. 이야! 좋아. 오, 안 죽었네. 이거 쓰면 데미지 얼마나 떨어지지? 안 떨어지네. 피 4000 나와. 엄청 무서워. 한 번 골로 가면 그냥 삑 하는 순간 골로 가는 각인데, 이거. 아, 이거 못 피했다. 아, 뭐 괜찮아. 뭐 데카 28개 다 쓰는 한이 있더라도 일단 뭐 보여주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한번 최대한 보여드릴게요.
그래도 뭐 생각보다 피 까는 속도는 은근히 빠르네요. 예상했던 것보다는 좀 빠른 것 같아요. 피 까는 속도는. 우후, 피하는 구멍이 좀 멀구만. 이제 크리가 너무 낮아가지고 데미지가 좀 빈틈이 많이 보이네. 와, 아파라 씨. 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. 유후후! 겁나 아프네. <laughs> 이 겁나 아프네요. 우와! 우와! 아, 야, 잠깐 피 없어고! 우와! <laughs> 아, 피 없는데 이 자식 이거 미치겠구만. 아, 제발 진짜 피 없다. 오케이. 최대한 피해라. 오, 저거 마순 골로 갔죠 방금. 아이 무슨. 이거 한번 때려보자. 얼마 뜨는가. 어우, 좋아. 아이 무슨, 야. 와, 겁나 힘든데. 데카 관리가 더 힘드네요 얘는. 아우, 운석 진짜 좀 심했다.
아, 운석. 우악! <laughs> 와, 겁나 힘들구만. 깰 수 있죠, 당연히. 아니, 무슨 운석이 뭐 폭격기처럼 떨어져. 이건 아니지. 뭐 군대 촬영하냐, 여기 뭐 폭격기처럼 떨어져, 운석이. 전쟁 난 줄 알겠네. 어? 아, 오른쪽 피할걸. 내가 왼쪽 갔다, 모르고. 밀격 들어오죠, 이제. 아, 즉사를 맞으면 안 되니까 피해줘야 되니까 좀 힘들다. 이 거리가 즉사거리야? 와, 너무 먼데? 뭐 8개 정도 쓰고, 뭐 내가 봤을 때 한 20개 쓸 것 같은데. 뭐 이 정도 예상하고 들고 왔으니까, 뭐 보온데까지 갑시다. 아예 그냥 한번 놀러 왔어요, 히어로는. 다시 팔라딘 갈 겁니다. 뿌악! 살려줘. 아, 이 피 관리가 힘들어. 팔라딘에 비해서. 나머지 괜찮은데. 와, 이 미친 운석 보소. 와이구, 아, 이거 무슨 타이밍이. 발컨의 역습이다, 이거는. 아이, 무슨, 우악! <laughs> 아니, 야, 잠시만, 운석 존나 심하게 떨어지네, 이거. 극혐인데, 이거. 아이, 뭐, 프리저 괜찮아요. 뭐, 이거 하려면 원래 항상 프리저 들고 오는 타입이라서. 괜찮으니까, 여기 재밌게 즐감만 해주세요. 재밌게 감상만 해주시면 돼요. 힘든 건 납니다.
아, 왜 이렇게 늦게 터져? 아! 자, 피관리 살짝만 하고 갈게요. 안 피했으면 운석, 걔 폭격기 맞겠다, 또. 간만에 하이퍼. 깔뽕. 아, 뭐야, 포션 씹혔네. 포션 10분이면, 괜찮은데? 어우, 어우. 어우, 어우, 어우! 어우, 개극혐. 도망가라. 도망가라. 으아, 끝까지 가라. 지구 끝까지 갈 것이다. 날 살려주시오. 아, 못 살았어. <laughs> 지구 끝까지 가도 힘드네요. 예. 아니, 운석이 좀 심한 거 아니냐? 아, 왜 또 빨간 것만 떨어져? 아, 운석 개극혐. 살짝 피할게요. 아, 운석 진짜. 어우, 극혐이다, 오늘. 운석 케미가, 아, 피할 구석을 안 주는데. 이제 운석만 좀 피하면 돼요, 이제.
아, 진짜 즉사 운석 봐. 아, 탱탱볼 보소. 허터. 안녕, 탱탱볼. 자, 이제부터 극딜 갑니다. 너 이제 여기서부터는 이제 극딜 모드니까. 아우, 저거 짧네, 생각보다. 오페 4렙 드셨어요. 아, 축하해드려요. 아, 진짜 운석이 큰 거밖에 안 날라오네. 돌진 안 쓰는 이유가 캔슬 내버리면 더 힘들어질 것 같아서 일부러 돌진 안 쓰고 피하는 겁니다. 사람이 한 4, 5억 할걸요? 5패면. 이 씹혀? 아, 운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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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운석. 딜루스 봐. 망했다. 도끼 써도 돼요, 히어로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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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피피. 그렇지. 이렇게 피해주고 도망가라, 이씨. 아우, 저거 맞으면 안 되는데 왜 맞았지, 내가 저거. 저거 3패예요, 3패. 2패는 태풍이고요. 1패가 기본이고, 이제 이 패턴을 모아서 쭉 가는 게 도로시입니다.
아, 반피부터 그 뭐지? 아, 포션 씹혔네. 그 뭐지? 반피 때 그 화염 구간에서 이제 돌진이나 해가지고 이제 밀격 스킬, 땡기는 스킬 안 쓰시면 돼요. 그거 쓰시면 캔슬 되거든요. 캔슬 돼버리면 또 한 1분 정도는 또 헬이 되니까 웬만하면 그런 스킬은 삼가 해주시는 게 도로시 깰 때 편해요. 포션, 오케이. 팔라딘인데 잠시 히어로 놀랐어. 근데 팔라딘의 단점이 히어로한테 있고요. 장점으로. 나머지는 제가 봤을 때 팔라딘이 더 좋은 것 같은 느낌. 아, 이거 거의 즉사급인데, 나한테는. 아우, 극혐. 우악! 우악! 살려줘. 아, 죽겠다. 바이. 프리저 쓸게요. 근데 자전했다고 말했는데? 뭐 다 깼다, 이제.
어우, 극혐. 오, 어우씨. 자전 비용 어차피 공짜로 한 거라서 괜찮아요. 아, 또 죽었어. 아, 아니야. 버티면 돼, 이렇게. 아! 아, 왜 저거 맞아? 아까부터 똑같은, 왜 똑같은 패턴이지?
나
오늘도 괜찮아요.
레드
아이, 뭐, 다 깼네요, 일단. 시간대는 이 딜로스가 좀 심해가지고 그런데, 팔라랑 히어로랑 치면은, 딜로스만 없으면 히어로 좀 더 빠른 것 같고요. 제가 해본 결과. 아, 캔슬 시켰나? 히어로가 약간 딜 로스가 없으면 훨씬 더 빠른 것 같아요. 이 보스 쪽에서. 이 타수랑 공속이 빠르니까, 타수는 같은데 공속 차이에서 엄청 차이 나네요. 딜 로스가 근데 어마어마하다. 와, 이 거리 보소. 뭐 일단 클리어 하네요, 무난하게. 예. 뭐 깔끔하게 하면 마지막은 하이퍼로 죽이는 걸로.
오케이, 나이스.
아이, 하이퍼 쓸랬구만. 아, 타이밍이 안 좋았어. 일단 이렇게 클리어했고, 죽겠다. 자, 일단 이렇게 도로시까지 뭐 히어로로 클리어 했네요. 진짜 한 20개 정도 쓴댔잖아. 그치? 야무지게 뭐 끝냈네요. 우리 지금까지 우리 보신 분들, 우리 구독하기랑 좋아요 버튼 우리 한 번씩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우리 좀 눌러주십시오. 정신이 없다 지금. 와. 자, 그럼 녹화는 여기서 컷할게요.